이번 시즌 목표는 일단 당연히 우승이고 서포터 중에 제일 잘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도 같은 마음으로 이제 한체적 먹는 것과 그리고 이제 royal roader를 <gasps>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이 승리 공식은 아무래도 마공점 앨리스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저희 팀원들이 저 이끌고 캐리해줬으니까 다음 경기는 제가 꼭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애들이 피오지 받고 다 자신감이 차는 게 좋아서 이제 오늘도 안 받으려고 몇 번 던졌는데 네, 어떻게 받게 됐네요.
일단 저희 원딜이 데프트인 것도 있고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피만 까놓고 좀 집 가는 거 궁으로 죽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네, 맞아서 죽어버렸네요. 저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시즌이지만 이제 옆에 민석이가 작년에 같이 있어 보면서 좀 항상 되게 자기 실력을 뽐내고 싶어하는 게 느껴져서 네, 마음껏 뽐낼 수 있게 옆에서 잘 돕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top 경험치 많이 먹어서 기분 좋네요. <laughs> 감독님이 도란 선수에게 모데카이저 궁을 건 것처럼 이제 저 진실의 방 끌고 가가지고 불꽃 피드백을 하고 있더라고요. 돌아오니까 좋은 상대 조합과 이제 그 시간을 버텨줄 좋은 팀원들이 있다면 해도 되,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저번에 버스 탔으니까 이번에 캐리 해가지고 빚은 갚은 것 같아요.
사실 뭐라고 하기에는 아직 뛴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리고 신인인데 이 정도면 잘하지 않나 생각하면서 제가 더 잘할 수 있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니, 이니시인가? 이니, 이니시가 아니라 그냥 이니시 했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데 그냥 싸, 싸, 싸울 때 공 쓴 것 같은데 이니시, 이니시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요.
음. 아, 예.
저는 프로 의식 가지고 유니폼 아래 위로 다 맞추고 저도 프로 의식을 가지고 제일 경기력이 잘 나올 수 있는 입장으로 어.
<laughs> 음. 음.
도란 도란 선수부터 할까요? 그러면 아니 턱으로 밀지 말고요, 데프트에게.
아.
미드 픽은 초비 선수가 해서 여기 초비 선수가 없어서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저희는 아는 게 없습니다. 아, 혁경, 아, 데프트 선수는 다 밴 픽의 신이라서 다 알죠.
십, 십 점, 십 점.
어. 더 없어요?
예. 이게, 이게 끝이, 이게 끝. 어, 아, 그게 근데 한번 그 일 세트, 일 세트 때 솔킬 각이 나왔는데 그게 한번 못 따가지고 터질 때 top에서 또 싸웠거든요. 그 일 대일로.
아, 그쵸.
근데 그거 못 따가지고 너무 아쉬웠습니다.
아.
일단 제 펜타 아니고 빨리 이겨야죠.
예, 경기 시작하기 전에 안 좋았는데 이제 혁경이 이거 뒤에서 이거 해줘가지고 이제 좀, 네, 아, 네, 더러운 얘기, 아, 아, 네, 그래가지고 좀 속이 편해졌어요. 저희가 초반에 잘 굴려놓고 중후반에 실수를 많이 해서 마음속으로 진짜 힘들겠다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상대 바론 쪽에서 구도가 좀 좋게 잡혀서 이 진짜 마지막이다 하고 싸웠는데 갑자기 텔포로 바뀔래 어, 씨, 어떻게 하냐 하다가 그냥 아, 이거 빨리 집, 집이라도 막 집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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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세트 혼, 아, 아칼리 혼자 타워 칠 때 막을 수 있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지랑 세트 형이 텔 타고 오길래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지겠다 하하, 이러면서 갔는데 다행히 막 최근에 아지르가 자주 아, 최근에 강팀들이 아지르를 자주 쓰면서 티어가 좀 높은 것 같길래 그냥 이제 초비 선수도 어느 챔프든 다 잘 다뤄서 그냥 아지르는 엄청 많이 연습 경기에서 좀 써, 어, 조금 썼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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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니비아 상대로 들만한 룬이 유성밖에 없었던 것 같아서 들었는데 저 말고 bottom도 들었을 줄은 몰랐어요.
어, 전 진짜 근데 진지한 건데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아, 진짜 죄송합니다.
팀적으로는 이제 갈리오 타릭이 있어서 이렐리아가 힘쓰기 어려웠다 정도이고 가장 중요한 건 저한테 피드백했던 것 같아요.
일단 이 대 영으로 이겨야 이 등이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그러지 못했고 그리고 경기력도 엄청 엉망진창이어서 많이 부끄럽고 좀 안 좋습니다.
음.
뭐 죄송합니다.
근데 이- 이제 현준이 이렐리아가 네, 인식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하거든요. 그래서 네, 딱히 아무 말 없이 믿고 줬던 것 같아요.
음.
저보다 낫다고는 제 입으로 말하고 싶지 않네요.
잡고 이겼다라기보다는 죽으면 게임 졌다라고 생각해서 네, 어떻게 해봤는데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마, 마음속으로는 네, 했던 것 같아요.
오, 한번 해줬어요.
일단 제가 데뷔하고 나서 티오는 한 번도 못 이겨서 못 이겼고, 근데 도란 선수도 작년부터 한 번도 못 이겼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지면은 상성이 너무 안, 너무 안 좋게 잡힐 것 같아서 되게 열심히 잘했던 것 같습니다.
한 말 어떻게 나온 거예요, 그거?
근데 다른 시청자분들이나 해설진 분들도 무 딜링이란 걸 알, 알았으니 뭐 무딜링도 상관 음, 아, 아닌가요? 아, 죄송, 죄송합니다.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딱 관문 타니까 트피가 카드 들고 있는 거 보고 아 큰일 났다 했는데 그냥 알아서 Q플 박으니까 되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표식 선수가 이제 폼이 오를 대로 올라서 원래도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에서는 딱히 모자람이 없었는데 이제 머리까지 갖춰서 네. 이번 시즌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제가 솔랭에서 미드 할 때보다 승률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음, 요새 도란 선수가 뭐 어떻게 되던 어, 일단 저부터 잘하고 <laughs> 봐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놓이든 알아서 최선의 플레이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제 플레이에 먼저 신경 쓴다 이 말이었어요.
음.
아, 그 이 세트 끝나자마자 그럴 줄 알았는데 어, 의외 그 웬일인지 그 약간 밴 픽 문제로 틀려가지고 그 좀 틀어져가지고 피드백이.
네.
그냥 네, 애들 재롱잔치 보는 느낌으로 네. 애들 그냥 떠드는 거 보면 재밌어요. 민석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롤에 있는 모든 챔피언을 다 이제 그냥 이거 해볼래 하고 던져줬을 때 좋아 보이면 그냥 즉흥적으로 다 할 수 있어서 오늘도 크게 연습은 안 하고 그냥 질리언이 좋아 보여서 해볼래 했을 때 네, 흔쾌히 했던 것 같아요.
어.
저 다 또 모든 솔로 랭크 모든 판을 다 열심히 하는데 좀 안 풀릴 때도 있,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프레임이 좀 씌워진 것 같은데 저 잘 풀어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항상 서로 잘했을 때 네, 저희가 이긴다는 생각으로 네, 감독님이 추구하는 게 그쪽이기 때문에.
아, 뭐 저는 이미 스프링 때 엄청 많이 받았다 생각해서 서머는 또 이제 이제 우승해야 또 서포 우승해야 이제 또 한채 뭐 뭐 되니까 그냥 우승 우승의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 supporting 조합이라고 하는데 그 모르가나 장판을 이제 상대 입장에서 밟아보면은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아.
초비 선수는 뭐 어느 챔프를 해도 다 잘하는 선수라서 네 잘, 잘하십니다. 그라가스는 초비 선수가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서 제가 감히 평가를 못하겠습니다.
아.
좋은 쪽이요?
예, 예.
bottom이 어 bottom이 잘했던 것 같아요. 일 세트 끝나고 상대팀 bottom이 상대팀 bottom보다 저희가 더 잘하, 잘하는데 비원딜로 반반 가려는 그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하이머딩거 거슬려서 밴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저도 좀 와달라고 중간에 울부짖었어요.
또 한번 가서 따줬습니다.
어, 지금 팀이 연승 중이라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현준이 형 말 잘하, 평소보다 말 잘, 잘하시길 말, 잘, 말 잘하길래 웃었습니다.
일 세트 때 제가 분당 씨에스를 그 게임 끝날 때쯤 분당 씨에스 먹길래 와 내가 제일 잘 먹었겠지 하고 봤는데 얘가 한 오십 개는 더 많이 먹어서 뭐 뭐지 하고 게임 끝나고 물어봤어요.
네.
일단 저희 정글 걸 먹는 일은 이제 한 이십 분 넘어가서밖에 없고 이제 게임 하다가 라인전 끝나고 할 거 없을 때 상대 정글 들어가 봤을 때 칼날부리 있으면 야무지게 먹고 빠지는 편이에요.
음. 아.
담원의 top mid 라인전이 굉장히 강해서 그걸로 스노우볼을 빠르게 굴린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저 제가 이제 미드에서 쇼메이커 선수 상대로 서로 잘하는 미드니까 일방적으로 스노우볼을 굴릴 수 없기 때문에 담원의 그 승리 패턴이 살짝 막힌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어, 혁규 형 허리가 아파서 좀 걱정도 했었는데 아픈 거 치고 잘해줘서 고맙고 잘, 나머지 잘해준 팀원들에게도 고맙고 이겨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케일 서포 그냥 심심한데 뭐 쓰면 좋을 것 같아서 해봤는데 이제 제가 그것만 붙잡고 연구할 수 없으니까 이제 한동안 접었는데 좋아 보였는지 bottom에서 꺼내서 쓰는데 또 좋게 알아서 잘 하길래 대회에서도 꺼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조건 중 하나가 원딜이 데프트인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조이 대 세트 구도에서 일단 저는 제가 하는 쪽이 이길 거라고 자신 있고 그리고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 저는 세트를 할 것 같네요.
와. 와.
제가 지금까지 유미했을 때 좀 유미로서 완벽하게 플레이했다 생각했는데 한 번도 못 받아서 아, 이번에는 그래도 창현이 형이 에코 많이 잘해서 받겠구나 하다가 이제 일 데스 야무지게 해주길래 좋아 이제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케이티전이 이제 복수를 해야 하고 하는데 일단 어, 서폿이 스맵 선수가 또 나오면 좀 긴장되긴 하네요.
저희 팀 위치와 상대 팀 위치 보면서 저희 팀이 딜할 수 있는 각이 있으면 궁 잘 써야 되고 그냥 Q도 잘 맞춰야 되고 관문도 좀 잘 깔아야 되고 궁도 좀 잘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아무래도 쓰는 챔피언이 많다 보니까 오밴을 당한지 인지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음.
방금 듣고 나서 오밴인 걸 이제 알아챈 것 같아요.
솔직히 여기서 이즈리얼이 엉덩이 차였을 때 <laughs> 졌다고 생각하지 않았나요?
네.
어, 일단 카밀이 뒤에서 backdoor하고 있고 저는 이제 이게 시야 안 보이는 각을 통해서 들어갈 각을 이제 순간적으로 나와서 바로 들어가서
네. 아.
와.
오.
네.
다른 삼강 미드들보다 모든 면에서 앞서고 싶은 욕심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대 영으로 이겨서 기쁘긴 하지만 최근에 경기력이 너무 간당간당해서 순위표에 비해 일 등 지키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바로 일단 볼게요.
어땠어요?
일단 이거 아니면은 게임 많이 힘들어지겠다 해서 일단 죽어도 먹어, 먹어야 되는 바론이다 이래가지고 과감하게 이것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top이 잘 크면 제가 못하고 제가 잘 크면 top이 좀 말리더라고요. 그 자세한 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운명인가 봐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리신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이제 저희 팀원이나 다른 사람들은 트런들이 제일 <laughs> 재밌고 기괴했다고.
네.
트런들이 제일 계속 봐도 재밌고 오늘도 가면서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가
네, 원석.
그것도 약간 프레임이, 프레임이라 생각하는데 다 여, 그 열심히 좀 다, 다 강자라고 생각하고 상대하는데 그 안 되는 날도 있고 되는 날도 있는 것 같아요.
오, 예. 음. 아.
그냥 예전부터 솔랭에서 음, 점수 올리는 목적보다는 챔피언 연습 목적으로 했어서 챔피언 다양하게 연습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현준이 형, 어, 나도 등산 좋아하는데 어, 어쩔 수 없다. 이게 내가 질 순 없잖아. 난 사일러스 상대로 이제 탱 세트를 가면은 제가 이제 사일러스의 포션이 되는 기분이라서 제가 딜 세트로 상대 이제 사일러스를 아, 누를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딜템을 올렸던 것 같아요.
아.
상황이 좋다 생각했고 바로 이제 애쉬가 눈앞에 보이길래 풀궁 썼더니 잘 됐던 것 같아요.
어. 뚜벅뚜벅 걸어가서 네 명을 스턴을 맞추는 게 와.
오늘 일 세트 하나 미스내서 게임 져서 너무 시무룩하고 게임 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장로 스틸 해가지고 오늘 한 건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잘 모르겠는 게 이게 릴리아 오늘 경기만 봐도 약간 좀 많이 인게임적인 건지 밴 픽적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거 아니면 오늘은 갔다 이 생각으로 스틸했던 것 같아요. 같아요. 뭐 힘낼 것까지는 없고 너가 못해서 간 거니까 어, 잘해와.
일단 표식 선수가 저를 옆에서 끌어안고 있었고 이제 다 끌어안고 옆에 왼쪽에 돌아보니까 뭐 볼티어 둘이서 울고 있길래 뭐지, 우리 좀 선발전 떨어졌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 어, 저는 물론 자신 있게 잘 할 겁니다.
네. 음.